1분 안에 숨어있는 데 찾으면 돼.
까미용그르. 오케이.
오케이, 먼저 숨겠습니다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바로 간다.
아, <laughs> 시작!
뭐야? 내가 그림을 모를 것 같아? 진짜 있네.
아이, 딱 들켰네.
올라가는 길이 있구만. <laughs> 어? 뭐야? 오. 근데 아무도 없어. 이 미친 뭐야? 어디 있는 거야?
아, 어디 있을까? 잘 찾아봐.
뭐야? 여기 있었구만. 원래 여기 있었어. 뒤질래? 일로 와.
어?
난 봤다.
어?
난 봤다. 난 봤다. 아 이거 왜 안 가져? 씨발. 야, 이거 왜 안 가져? 어디 있어? 일로 와.
<laughs> 저리 가, 씨. 저리 가!
<laughs> 놀려야겠다. <laughs>
뭘 놀린다는 거야? 이 봤잖아! 뭘 놀려! 죽이든가!
누나, 내가 뭐 어떻게 하고 있을 것 같아.
뭐야, 왜 안 죽여? 아, 진짜, 씨.
아! 아!